응.
오.
물 샌다.
자, 모타, 모타가 작동됩니다, 이제. 요, 요거, 요거는 뭐죠?
어, 이건 건드리면 안 돼.
음. 오, 물 나오네, 이제.
어머나.
자, 물이 나옵니다.
자,
오. 오, 시원하다. 응? 지하수라 그런가 시원하네.
응.
엄청 시원하네. 오,
야, 너 조금 더 해야지.
오, 깨끗하네. 응? 오, 수압, 수압이 세네요.
응.
와, 드디어, 예, 지하수가 팡팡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
이제 짱 꺼지는 거야, 이게.
아,
그래야지. 꺼져야지.
어, 잠그면 꺼지고, 음.
꺼지면 되지.
음. 그러면 이게 물을 뺄 때는 이제 잠그고,
응. 아니, 아니.
아니,
이, 이것만 잠그면 되는 거야, 겨울에는.
아, 이것만 잠그면 물이 빠지는 거예요?
예. 이거만 잠그면, 이, 이거를 저 밑에 물 빠짐이 있어요.
음, 예, 예.
물 빠짐이 있어가지고, 이걸 잠그면은 안 빠져. 이거 항상 열어놓고.
음, 열어놓고 이것만, 이걸로만, 이걸로만 하면 되겠네, 그러면.
예, 겨울에는.
어, 겨울에는 여름에 열어놓고 이것만 이걸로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고요.
예, 예.
음, 음, 이거 겨울에는 이렇게 두고 이것만 이걸로 하고.
이제 여름에는 안 얼으니까.
오, 수압이 상당히 세네. 이, 수-, 이 수압이 센 거는 이 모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모타 때문에 수압이 센 거예요?
그렇죠. 이게 뭐다가 짚어놓으면 올려, 끌어 올리는 거니까.
음, 음, 어우, 뭐, 상당히 수압이 세네.
응.
어우,
깨끗하네.
예?
깨끗해.
깨끗하네. 이걸 이제 수질 검사를 맡겨야 되잖아요. 어디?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쓰시기만 하면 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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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서울에 다 해가지고 이거 다 이제 보, 보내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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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저 가져가도 돼요?
예, 가져가세요, 대표님.
가져가셔야지. <laughs> 우리가 써서 못 쓰잖아.
아, 드디어 오늘 음, 수도가 완공이 됐습니다. 아.